이승만 대통령을 논할 때 많은 사람들은 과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으나 공에 대해서는 모르는 경우가 많다. 이승만 대통령은 반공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였다. 이승만 대통령은 독립운동 시기부터 반공사상을 꾸준히 주창해왔다. 이승만은 미국 자유민주주의를 바탕으로 한 대통령 중심제 정부를 확립하여 대한민국을 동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미국식의 민주주의 대통령제를 도입한 나라로 만들었다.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 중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한미 상호방위조약과 더불어 남한의 토지개혁 성공이다. 6.25 전쟁 발발 전에 시작된 토지개혁을 통해 기존의 지주 토지 소유제를 청산하고 경자유전의 원칙에 따라 자작농적 토지 소유제를 확립하였다. 그 결과 한국 자본주의를 태동시키는 데 기여하였다. 이승만 대통령은 6년 의무교육제를 도입하고 성인들 대상으로 문맹퇴치 운동을 전개하였다. 그 결과로 집권 시절 대학교가 68개교, 학생 수는 10만 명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으며 해방 당시 무려 80%에 달했던 문맹률을 22%로 낮추는 데 성공했다. 이런 교육정책의 장려로 인하여 1960년대 이후 경이적 경제성장의 지적 기반이 조성되었다. 그리고 이승만은 국가의 병폐 중 하나인 양반제도를 없애 누구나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만든 인물이다. 농지개혁을 통해서 전통적인 양반제도를 뿌리 뽑았으며 남녀 구분 없이 동등한 교육 및 취업 기회를 정책적으로 보장함으로써 한국 사회의 평등화에 획기적으로 기여하였다. 특히 대한민국의 근대화 이전부터 고정되었던 여자는 밥이나 하고 빨래나 하면 된다는 식의 전통적 인식을 크게 개선시켰다. 조선시대 이래 차별 대우를 받던 한국 여성이 이 대통령의 집권기에 많은 혜택을 누리게 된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의 개혁과 업적에 대하여 수정주의 사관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 의하면 남한을 미국에 종속시키는 미제의 앞잡이였다고 비판하는 자들이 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해방 후 혼돈의 시대 상황 속에서 강력한 리더십으로 확고한 반공의식을 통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전무하던 제도의 정비와 사회개혁을 이루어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를 위한 초석을 놓았다는 점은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세상에 그 무엇이든 시작과 끝이 존재한다. 현재 세계 중심에 우뚝 서 있는 대한민국, 그 시작에는 이승만이 있었다. 우리는 그 시작의 뿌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